안녕하세요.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어, 선거도 있었고 공휴일도 있었고 또 바쁜 한 주였죠. 자, 오늘은요, 제가 여기 저희 집 거실에 있는 틈새 선반이에요. 이 선반 자주 보여드리잖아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꼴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여기 있는 아이들 음, 저면관수하는 영상을 담았었어요. 저면관수를 하고 지금 삼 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금요일날 저면관수를 해서 아이들 꺼내놓고요. 지금 오늘 월요일이니까 삼 일 정도 지난 이 시점에서 아이들 물 반응을 어떻게 했나 한번 살펴보려고 카메라를 들었답니다. 음, 고도가 높아지면서 지금 여기 아이들이 살짝 해가 조금 평소보다 덜 비치고 있는데요. 그래도 뭐 그냥 어두워도 어두운 대로 그냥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확실히 저면관수를 하고 물 반응을 엄청 엄청 잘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약물 관수를 어, 했는데요. 칼슘도 섞고 그리고 음, 목초액, 제가 목초액으로 요번에는 이제 약물 관수를 목, 목초액으로 저면 관수도 하고 위에서 상면에서도 뿌려줬어요. 제가 위아래에서 요번에는 같이, 왜냐면 오월 달에 너무 송화가루가 많아가지고 아이들 얼굴이 엄청 꼬질꼬질한 거예요. 거리대 아이들은 음, 비를 맞으면 아이들이 얼굴을 다 씻기기도 하는데 여기 틈새 아이들은 제가 주는 물로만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어, 얼굴이 너무 꼬질꼬질해 가지고 제가 위에서도 이렇게 뿌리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와, 물 반응도 너무 잘했고요. 음, 요번에 저면관수하고 탈란 아이 아무도 없이 다 모두 모두 자, 물 반응을 너무너무 잘했고, 그리고 아이들이 확실히 위에서도 얼굴을 씻겨줬더니 먼지가 싹 없어지면서 엄청 깨끗해졌습니다. 요 아이 제가 진짜 꼬질이라고 꼬질꼬질하다고 먼지 많다고 보여드렸는데 요거 보세요. 요렇게 깨끗해졌어요. 자, 깨끗해졌죠. 아, 대신에 아이들이 요번에 물 저면관수를 하고요. 물을 많이 뺐어요. 지금 물을 많이 뺐고요. 요렇게 통통한 잎장과 물 빠짐을 <laughs> 교환을 했어요. 물은 어쩔 수 없이 빼져 빠졌고요. 아이들이 대신에 통통함을 얻었습니다. 대끼대끼해진 게 너무 오동통하게 예뻐졌어요. 근데 다육이는요, 역시 오동통해야 예뻐요. 이 아이도 제가 잎장이 너무 말라가지고 와, 원래 통통한 아이인데 잎장이 말랐네요 했잖아요. 이 아이도 잎장이 완전 통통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가 생장점이 세상에 생장점이 사라졌어요. 요 아이가 얼굴을 두 개로 분질을 하려나 아, 이 아이가 어떻게 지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장점 있어야 되는데 없어졌죠. 자, 요 아이 애플캔디인데요. 애플캔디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물이 그렇게 안 들더니 요즘 들어서 빨갛게 물이 조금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는 데룰로, 데룰로하고 요게 랄라죠. 자, 룰루 랄라 제가 이름 붙인 아이들이에요. 너무너무 화분이 이쁘죠. 화분이 정말 정말 아주 마음에 쏙 드는 꼬뱅이 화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리본 화분, 정스 리본 화분도 있고요. 요 아이도 아우 세상에 저는 볼 때마다 요 아이가 그렇게 예뻐요. 자, 요거 샹그릴라 같아요. 이름 없이 사왔는데 제가 아무리 봐도 샹그릴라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오렌지 톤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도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데 지금 요 아이들은 뒤돌아보고 있네요. 제가 어, 물을 주고 영상 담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정면을 보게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정면을 쫙 다 보고 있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으면 아이들 얼굴이 삐딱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서 물 주고 정리하고 며칠간은 이렇게 힐링을 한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이렇게도 돌려놔요. 이렇게 돌려놓으면 요 모습이 저 밖으로 보이잖아요. 얘네들한테 정면은 저 밖이에요. 햇빛이 저 밖에서 비치니까. 그래서 이렇게 돌려놔야 애들이 얼굴이 삐딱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놔뒀다가 또 한 번은 이렇게도 놔뒀다가 그렇게 한답니다. 여기 밑으로도 내려와 보면은요, 요 아이 러블리 로즈예요. 요거 세상에 제가 입고로 키웠던 아이인데요. 요번에 저면관수하고 얼굴을 요렇게 많이 키웠어요. 얼굴을 많이 키웠고 목대도 많이 올렸는데요. 요 아이들은 목대 올려도 괜찮아요. 그냥 나중에 어, 목대 있게 자라가지고 이제 좀 균형 있게 다시금 예쁘게 심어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장미 모양이 있는 정수 화분, 자, 롱분인데요. 여기다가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심었었답니다. 자, 요거는 입고 아이고요. 음, 이쪽에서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게 문가금인데 저는 요 아이가 참 예뻐요. 문가드니스금. 자, 요렇게 잎장이 러플러플한 요런 느낌 있잖아요. 요게 굉장히 저는 예쁜 것 같고요. 요 빨간 라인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요것도 요렇게, 자, 요렇게 작은 손 안에 쏙 들어오는 작은 화분이랍니다. 요 아이도 예쁜 것 같고, 자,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음, 요거는 옛날 다육이 프리티. 아, 아이들이 물은 다 뺐어요. 물은 싹 뺐는데, 어, 그래도 물 빼도 왜 기분 좋은 거 있잖아요. 아이들을 만졌을 때 그 오동통한 그 느낌 있죠. 어, 그거 느껴지니까 너무 예뻐요. 아, 참. <laughs> 그리고 얘 웃긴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거 쪽빛 에보니 금이에요. 제가 어, 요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 아이도 물은 다 뺀 거예요. 근데 손톱으로 지금 아직도 이렇게 핑크빛감, 진한 핑크빛감 손톱은 있죠. 자, 요 아이가요. 아, 조금 엉, 덩치를 키워야겠어요 라고 했는데, 아, 세상에 저면관수하고 <laughs> 얼굴이 이렇게 넓적하게 커졌어요. 완전 빵따위가 됐는데요. 이 아이는 햇빛으로 나가서 좀 달달 달궈야겠습니다. 자, 더, 여기보다 더 좋은 자리 걸이대 쪽으로 한번 내보내야겠어요. 너무 얼굴을 퍼뜨려 가지고, 자, 요거는 요렇게 해서 음, 얼굴이, 제가 얼굴 좀 커져라 했더니 요렇게 많이 커진 <laughs> 모습을 너무 적응 안 되게 너무 많이 커졌답니다. 요것도 제가 한아름 너무 예뻐요 했던 아이 지금 가운데 생장점에서 엄청 많이 초록초록 올라왔죠. 음, 요, 요 아이도 아르도로, 요 아이도 물을 진짜 다 뺐고요. 자, 요거는 라밀레라금, 요거는 음, 지금 요 아이도 물이 핑크 라인에 있었는데 엄청 진짜 다 뺐어요. 물을 싹 빼가지고 적응 안 되도록 물을 뺐습니다. 자, 요거, 아, 요 아이도 이쁘지 않나요? 요게, 아, 너 이름이 뭐더라? 자, 크리머금, 크리머금. 요것도 완전 콩분이에요. 콩분이 요렇게 크리머금. 아, 예쁘죠? 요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물 반응을 아주 오동통 통실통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요 아도데스는요, 이제 잠자러 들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앙 다물어지고 있어요. 보세요. 다물고 있죠. 저는 아도데스는 요렇게 앙 다문 요 모습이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동통 아이들이 다 변했고요. 자, 요거는 퍼플룩, 퍼플룩이 가운데서 이렇게 보라보라 해졌고요. 그리고 요거는 해돋이, 해돋이도 자, 물은 다 뺐지만 아직 이렇게 피멍이 살짝 살짝 남아있는 정도입니다. 아, 너무너무 아쉬워요. 아이들이 물을 빼니까 아쉽기는 한데 그렇다고 물을 안 줄 수는 없잖아요. 음, 물을 줘 가면서 자, 아이들을 키워야겠죠. 여기 아담 요렇게, 아, 예쁘죠. 요 아이도 얼굴이 굉장히 자그마한 그런 아담이에요. 아, 물 다 뺀 애 중에 하나가 요거. 자, 블랙잭. 저희 집 지금 밥하는 <laughs> 소리가, 김 빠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 블랙잭이 세상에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물을 뺐습니다. 음, 그래도 오동통해졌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내려와 볼까요? 자, 요거는 립스틱. 이게 아마 제 두 번째, 제 다육생활 두 번째 창다육이 같은데요. 자, 요렇게 립스틱이 아주 묵어가지고 조그매져서 요렇게 작은 분에 옮겼는데 지금 이제 저면관수하고 얼굴을 조금 키웠어요. 요 아이는 얼굴을 조금 키운 상태고요. 그리고 요거 샬롯, 샬롯, 아, 예쁘죠? 샬롯 너무 예쁩니다. 화분이 정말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튤립 화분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튤립 화분만 쫙 놔둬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렇게 파시지 않더라고요. 자, 샬롯, 요 아이도 아주 오동통 예쁜 그런 아이고요. 음, 아, 요 아이는 지금 앞에를 돌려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불카누스. 자, 뒷잎장으로 빨갛게 피멍 든 모습이 예쁘고요. 아직 요 아이도 물은 많이 뺀 상태예요. 뺀 상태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자, 아직까지는 봐줄만 하죠.
그리고 음, 요 아이는 로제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면은 별로 물 안 들어있잖아요. 자, 뒷잎장으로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고요. 자, 빨간 라인을 갖고 있고 빨간 손톱도 갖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예뻐요. 얼굴이 이렇게 환엽으로 넓적한 이 모습 있죠. 넓적해가지고 아, 요 얼굴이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놔뒀다가 얼굴 삐딱해질 것 같으면 앞으로 이렇게 돌린답니다. 요거는 백만송이 장미예요. 작아도 요 아이도 이렇게 자, 피멍든 모습 예쁘죠. 백만송이 장미 요 아이도 이렇게 작은 자, 꽃이다 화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음, 아이들 이렇게 밑에도 볼게요. 요 아이도 어우, 물을 다 뺐어요. 물을 다 빼갖고 완전 초록둥이고요. 아, 요게 진짜 빨갰는데 요번에 어, 아이들이 저면관수하고 물을 진짜 많이 뺐네요. 자, 조니워커예요. 조니워커. 저는 요 아이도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가 이렇게 빨갛게 뒤로 물이 들어와요. 요 아이도 안에서 보면 초록이에요. 이렇게 요것도 정수 화분이랍니다. 음, 아이들 이렇게 음, 물은 뺐지만, 비록 물은 뺐어요. 물은 다 뺐지만 어, 오동통해진 그 잎장들을 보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요거는 호박, 요거는 호박이고요. 자, 요쪽에도 이렇게 볼게요. 지금 어, 해가 고도가 높고 어, 그래서 아이들이 그렇게 환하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자, 양해해 주세요. 요거는 까라솔, 까라솔 요거 천 원짜리였었을 텐데요. 제가 이거 꼬집기 해가지고 요렇게 어, 얼굴은 작아도 굉장히 풍성해 보이죠. 자, 요것도 요렇게 예은분, 요 예은분, 작은 예은분에다가 요렇게 자 있고요. 음, 아이들 전체적으로 음, 탈란 아이는 하나도 없었어요. 탈란 아이는 하나도 없었고 어, 물 반응을 너무 잘해서 물은 이, 이, 비록 물은 뺐지만 참 기분 좋은 그런 자, 우리 다육이들 보면서 또 한번 힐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틈새 선반에 있는 아이들 한번 뽑, 음, 찍어봤는데요. 아, 너무 어두워서 조금 아쉽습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건강 관리들 잘 하시고요. 날마다 다육생활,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를 응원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